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일월 이십구일 울산시장 부정선거와 관련하여 송철호 당선자와 청와대 관련자 등 열세 명이 기소된 지 오늘로서 십육 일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공소장에는 문재인 대통령을 피의자로 지목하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그를 피의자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이 울산시장 부정선거의 시발점 그리고 그 전개 과정의 중심에 삼십 년 지기인 송철호 씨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청와대가 조직적으로 움직인 상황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는 그게 뭐 허위공문서 작성 아니냐 하고 거기에 기소된 사람들이 벌떼처럼 들고 일어나서 기자회견도 하고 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시간관계상 한 가지만 예를 들겠습니다. 그 공소장에는 울산경찰청이 청와대에 국정상황실 등에 그리고 민정비서관실 등에 십팔 회에 걸쳐서 직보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수사 상황 전체를. 그런데 작년 연말에 국회에 출석한 노영민 비서실장은 이 청와대는 선거 직전, 그러니까 유월 십삼일 선거 전까지 단 한 차례만 보고를 받은 바 있고 나머지는 그 이후의 일이다, 이렇게 발뺌을 했는데 이건 완전 위정이지요. 그러니까 이 하나만 보더라도 그 공소장에 적시되는 모든 내용은 다 사실관계에 입각해서 다 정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자체는 국가원수입니다. 국가원수고 행정부 수반입니다. 그러면 국가원수에게 쏠려 있는 여러 의혹이 있다고 한다면 그는 반드시 국민 앞에 나서서 해명하고 그리고 자기의 생각을 주장할 게 있으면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는 후보 시절에 공약에도 국정 현안에 대해서는 수시로 브리핑하겠다라고 공약을 했습니다. 그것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 취임식에서도 헌법에 선서하고도 그 말을 되풀이해서 확언을 했습니다. 모든 중요한 현안에 대해서는 수시로 기자회견을 하고 브리핑을 하겠다. 그런데 지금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만큼 국가적으로 중대한 현안, 또 대통령 입장에서는 당면하고 가장 심각하고 중요한 현안이 따로 있습니까? 물론 이 시점에 공교롭게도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국민들이 위험을 느끼고 그 소용돌이에 일부 빠지는 건 사실이지만은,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사월 십오일 총선을 앞두고 이 울산 사건만큼 중요한 국가 현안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함에도 대통령은 이런 공약도 지키지 않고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것은 그는 피의자로서 묵비권 행사 이전에 국가 원수 그리고 공약을 이행하고 있는 자세가 아니라고 단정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요 지점에서 이천십삼 년 야당 의원이 그 당시에 국정원 댓글 사건에 대해서 검찰이 미적거리고 그리고 뭐 윤석열 검사를 지방으로 내쫓고 하는 그러한 파동이 일어났을 때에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서 발표했던 강력한 성명서가 있습니다. 그걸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메모를 잠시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실을 은폐하고 수사를 방해하고 있다. 시간을 끌수록 진실을 덮으려고 하면 할수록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후퇴하고 박근혜 정권은 더욱 수렁에 빠지게 될 것이다. 검찰 수사에 부당한 외압을 행사하고 있다. 드러난 진실을 엄중히 문책하라. 이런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누가 했느냐? 문재인 의원이 발표한 성명입니다. 딱 칠 년 전의 일입니다. 그는 어쩌면 이 성명을 발표할 때 자신이 그러한 그 성명에서 말하는 그 꼭지점에 서 있으라고 전혀 예상하지 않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울산시장 부정선거 관련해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쏠려진 의혹을 어떻게 밝혀야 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칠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에게 강력한 성명을 발표한 이 내용에 그 해답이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깜빡하고 계십니까? 그 성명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저는 정확하게 메모를 해서 지금 이 방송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명을 상기할 때에 대통령이 지금 취하고 있는 이 태도, 이걸 국민들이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까? 용납할 수 있습니까? 국민들이 그대를? 울산 사건을 덮기 위해서 대통령과 청와대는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추미애 의원을 법무장관으로 임명해서 사십이 일째 되는 사이에 이게 검찰을 옥죄해가지고 뭐 공소장을 공개하지 않겠다, 그리고 기소와 이 수사를 분리하겠다 하는 이런 일련의 장관의 행태가 전부 헛발질로 결국 이 울산 사건의 무게와 크기를 더 부풀리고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 때문에 이것이 더 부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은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침묵을 지키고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는 이런 과정에서 딴청을 부리고 있어요. 시선을 달리 돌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마스크를 쓰고 남대문 시장에 간다라든지 뭐 기업가들을 모아가지고 우한 폐렴 사태는 조기에 극복할 수 있으니까 투자를 하라라든지 이게 다 헛발질이고 어떻게 보면 딴청 부리는 일입니다. 대통령 남대문 시장에 또 기업가들 간담회 그 텔레비전에서 대통령의 모습을 자세히 보면 거기에 허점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딘가 자신 없는 표정, 초조한 표정, 그리고 그 말에 진정성이 담기지 않는 그런 표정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의 이런 이벤트성 행사로 울산시장 사건의 분출하고 확대되는 민심을 덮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육천 명을 포용하고 있는 정의사회를 구현한 교수 모임에서도 이건 명백히 탄핵사유에 해당하는 것이다. 대통령이 왜 침묵을 지키느냐? 항의성 성명을 청와대 앞에서 발표했지요. 그리고 원로법조인, 법무장관과 대법관을 지낸 원로법조인이 중심이 된 오백여 명의 변호사들이 이건 탄핵소에 해당한다. 대통령도 수사 대상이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 탄생의 일 등 공신이고 우호 세력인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민변의 그 회장 이름으로 추미애 장관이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겠다고 하는 이 일에 대해서 이건 대단히 위험한 발상이다. 이러한 위험한 발상을 왜 이 시점에서 하냐고 맹 공격을 하는 성명까지 발표되었습니다. 민변 소속의 권경애 변호사는 이 명백히 이 공소장에 적시된 요 사실만으로라도 대통령 탄핵감이라고 그렇게 갈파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삼면 초과에 빠져 있습니다. 일면은 청와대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삼면 초과에 빠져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어쩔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정도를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 수사를 자청하십시오. 스스로 수사를 자청하십시오. 그래야 검찰 수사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이후는 그 수사 결과에 따라서 대통령이 지혜롭게 행동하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덮기에 골몰하고 그리고 민심을 호도하는 이런 행태를 계속 보이게 된다면 이 정권과 대통령 문재인, 자연인 문재인에게 치명상을 입히는 그러한 불행한 결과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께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